요거를 조건 범위로 해가지고, 요걸 조건 범위로 해가지고 고급 필터를 사용해가지고 요 결과를 만들어냈다. 그런데 이 합계를 만들어 보고 싶다. 요게 이제 이번 동영상의 문제지. 이게 논리식이 6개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근데 요거 두 개는 또 요 두 개가 and로 연결돼 가지고 결과가 true냐 false냐 떨어진 거, 요거 하나. 이게 한 쌍이네. 그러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쌍, 요거 하나 행 하나하나를 한 쌍으로 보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의 그룹으로 보면 되지. 그리고 요것도 역시 하나, 둘, 셋, 네 개가 전부 and로 연결돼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래가지고 요것이 and로 연결된 것이 true냐 false냐 요걸 알아내고, 그럼 요거 요 그룹 하나, 요 그룹 하나, 요 두 개가, 요 두 개의 그룹이 요거는 or로 구성이 된다 얘기지. Or로 따진다 논리를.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true면은 true다 얘기지. 응? 그거야. 그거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그렇게 생각하면 돼. 요렇게 이쪽 열방향으로 전부 and로 연결돼 가지고 이 결과가 true냐 false냐가 떨어질 것이고, 여기 하나의 그룹이다. 하나의 행이 하나의 그룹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그 다음 두 번째 그룹, 요거, 요거, 요거 역시 이것도 true로 열방향으로 전부 true로 and로 연결돼 가지고 요거의 결과가 true냐 false가 떨어지고, 요 떨어진 거 이 그룹 A, 그룹 B 하나의 행을 그룹으로 보고, 각각의 그룹 A, 그룹 B 그룹 중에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or가 되는 거지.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은 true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렇게 따지고 계속 따라 나가는 거야. 그래서 true가 걸렸어. 이거 true니? 오케이. 너 true니? True. 너, 그래가지고 true야? 논리식 6개를 따져가지고 true? 오케이. 논리식 6개를 따져가지고 true? 오케이. 요거 true가 된 거를 합치면 되는 거지. 요걸 sum하면 되고, 혹은 SUMPRODUCT를 사용해서 배열 수식을 사용 안 하고 그냥 일반 수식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그런데 여기다가 wild 문자를 썼단 말이야. Wild 문자. 여기 wild 문자를 쓴 것이, wild 문자를 쓴 것이 고급 필터에서는 됐는데, 과연 여기에서 일반 수식에서 논리식으로 될까 하는 거 생각을 해봐야 돼. 요것이, 요거 상품명이 요것이 이거로 M의 wild 문자, 와일드 카드 문자가 요게 되느냐, 요 true냐고 물어봐야 되겠지. 그래서 false네. 자, 그래서 망고, 여기 망고, 여기가 true가 되는데 false가 떨어졌지. 그 다음에 메론, 이것도 false지. 죄다 false지. 그지? 그럼 뭐야 결과는? 아, 일반 논리식에서는 wild 문자를 인식을 못하는구나. 그러니까 M하고 여기 wild 문자 이거를 인식을 못하네. 그런데 sum if 같은 거 있잖아. sum if, count if, 응? average if 같은 거, sum if. 자, 이렇게 해서 range가 요거다. 요거다. 그리고 criteria는 M의 wild 문자다. 이렇게 이렇게. Sum range는 이걸 한다. 그럼 합계가 나오나 안 나오나 보면 되지. 엔터. 520 나오지. 아, 그러니까 sum if나 count if나 average if 같은 이런 것들은 wild 문자가 나오는 거, 요거를 이해를 하는데, 그리고 고급 필터에서도 이해를 하는데, 일반 수식에서는 이걸 이해를 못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일부러 이걸 wild 문자를 사용한 거야. 요 example을 만들기 위해서. 문제가 생기면 다 또 방법이 있는 거야. 방법을 만들면 되는 거지 뭐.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는 left 함수를 사용해서 요거 해서 문자 왼쪽을 하나 뺀 것이 M이냐? 하고 물어보면 되잖아. 마찬가지지, 그러니까. 그지? 이렇게 해서 false지? 여기서 true가 떨어진 게 뭐야? 망고 떨어졌네? 멜론 떨어졌네? 그러니까 뭐든지 이것이 답이다가 없어. 그러니까 답이 없으면은 응용을 해서 찾아보면 되는 거야. 그런 flexible한 마인드를 가져야 된다고. 엑셀을 사용하려면. 이게 됐잖아. 아, 그럼 여기서는 이 일반 수식에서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거에서는 M에 wild 문자를 쓰지 말고 left 함수를 사용을 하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되지. 엑셀이나 인생이나 똑같아. 자기 생각이 자기 방법이 옳다고 빡빡 우겨봐야 득되는 게 없어. 세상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걸 인정을 우선 하고 살아야 되지. 그래야 인생을 멋있게 사는 거야. 여기에서 논리식을 이제 작성을 하자고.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그룹, 그러니까 첫 번째 행을 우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을 생각하는 거야. 첫 번째 행을 생각을 할 때 괄호를 크게 크게 하나 쳐주자. 첫 번째 행이야. 행 그룹을 만든 거야. 그 다음에 요 안에서 상품명을 따지는 거 하나. 그 다음에 AND로 구성이 되니까 그냥 곱하기 해줘가지고 true, true, false, true, false, true, false 이 논리 값이 곱해져 가지고 1이 돼야 true, true일 경우만 1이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두 번째 구분 red 요거 요렇게 해서 하나 하나 행이 구성이 됐다고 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행은 행과 행의 관계는 뭐야? OR로 구성이 된다고 했잖아. 이것이거나 저것이거나. 그러면 논리값이 true, false, true, false 떨어지는데 그거를 어떻게 해야지? 곱하면 안 되잖아. 곱하면 하나라도 false가 있으면 0이 돼버리고 만단 말이야. 근데 하나라도 true가 있으면 made가 되는 거로 봐야 되니까 플러스로 생각을 하면 되지. 플러스. 그러면 여러 개의 논리식 중에 true가 하나라도 있으면 1이 된단 말이야. True가 두 개면 2가 되고 true가 셋이면 3이 되고 그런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여기서 플러스를 해주자고. 플러스. 그 다음에 두 번째 행 그룹을 큰 괄호를 이렇게 쳐주고, 큰 괄호로 상품명 하나, 요 안에는 and니까 그냥 여기도 곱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구분 곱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판매 수량 곱해주고, 또 판매 수량 또 하나. 그러면 모두 6개가 구성이 됐지. 그래서 여기 이것이 플러스 된 값이 true면은 이거하고 곱해주면 되지. 판매 수량하고. 이렇게. 아무리 긴 논리식이라도 이렇게 structure를 구성을 해놓고 그리고 하나하나 집어넣어주면 헷갈리지 않고 편리하게 입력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첫 번째는 left 함수를 쓴다고 그랬지? left 함수를 써서 어느 걸 따지냐? 이건 배열로 들어가는 거니까 당연히 전체 배열을 다 선택을 해줘야 되겠지. 오케이. 여기에서 한자를 뺀 것이 M이냐고 물어봐야 되겠지. 이게 M, M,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구분이 red냐 이거지. 두 번째 가로에서 여기서 요거를 선택을 하고, 요것이 뭐야? red냐? 하고 물어보는 거야. red. 됐네? 요 첫 번째 행은 끝난 거야. 근데 이제 두 번째 행의 첫 번째 셀은 요거하고 같은 거란 말이야. M이냐고 물어보는 거니까 그대로 카피해서 컨트롤 C.
그래서 요거다가 붙여주면 되지. 이렇게 V, 컨트롤 V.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에서도 역시 구분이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카피해서 사용하면 되겠다. 카피해서 red만 blue로 바꿔주면 되지. 컨트롤 C 여기다 집어넣고 컨트롤 V 해놓고 요거만 blue로 바꿔준다. Blue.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가 요걸 따져야지. 판매 수량을 따져야지. 판매 수량이 40개보다 크냐, 크거나 같냐? 40개. 40개. 오케이. 그 다음에 또 마지막은 여섯 번째 것이 역시 판매 수량을 따져야 되는 거지. 요것이 100개보다 작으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다 물어봤어? 다 물어본 거지. 그러면 여기 이 전체에서 이걸 이제 이것이 여기서 한 것이 이제 5로 마지막에 이 그룹을 행별로 떨어진 논리값을 5로 따지는 거란 말이에요. 플러스 쪽이. 그럼 이것이 1, 0보다 크냐고 물어봐야 되겠다. 한번 또 물어봐야 돼. 0보다 크니? 이것이 지금 5의 결과가, 5의 논리의 결과가 0보다 크니? 하고 물어봐야 돼. 이것이 0보다 크냐? 0보다 크냐? 0보다 크면 1, 2, 2, true가 1이면 하나 있으면 1이고 이거 두 개 있으면 2잖아. 그러면 되는 거지. 그럼 5가 구성이 된 거지. 된 건가? 그러면 여기서 sum 가로 열고 마지막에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엔터. 네? 250 딱 떨어졌네. 250이지? 요거 250이야. 오, 아하, 그렇게 되는구나. 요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한 건데, 요거를 SUMPRODUCT로 넣어보자. 그치? SUMPRODUCT. 그냥 엔터. 250. 오케이? 요거는 SUMPRODUCT.
오케이. Good. 요거를 이제 365에 가서 처리를 한번 해봐야 되지. 이제 FILTER 함수에다가 논리식을 어떤 걸 전달해야 될까 생각을 해봐야지. SUM 함수 내의 거, SUM 함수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쭉 가가지고 여기서 논리식만 카피해 가자고. 이거 논리식만 카피해가. 자, 이렇게 논리식에다 판매 수량 곱한 것까지 컨트롤 C 이렇게 해서 카피해서 그 다음에 여기가 365야. 365에서 여기에서 여기다 할까? 여기다 할까? 오케이. 여기에서 이렇게 붙여넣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엔터 치면 어떻게 될까? 지금 FILTER 함수를 쓰지 않은 거야. 그냥 논리식만 가져온 거야. 그러면 여기서 곱하기 곱하기 판매 수량까지 한 거야. 요걸 그대로 엔터 치면 뭐가 되는 건지 한번 봐. 엔터. 그러면 이렇게 된 거지. 아까 지금 논리식이 이렇게 구성이 됐던 거야. 이렇게 해서 여기에 90 떨어지고 60, 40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게 합쳐진 거란 말이야. 아, 오케이. 그럼 이건 우리가 얻고자 하는 거 이게 아니란 말이야. 250 요거 곱하는 거 없애버리고, 곱하는 거 없애버리고, 요거를, 요 논리식을 그대로 FILTER 함수에다 쓰는 거지. FILTER 함수의 첫 번째 매개 변수는 이 테이블 범위. 자, 자기가 표현하고 싶은 테이블 범위. 컨트롤 shift 아래 방향 키. 오케이. 그래가지고 콤마 찍고, 콤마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여기 지금 얘가 달라는 게 논리식을 달라 그랬던 거거든. 얘가 달라 줬고, 그 다음에 괄호를 쳐주면은 뭐가 떨어질까? 이제 FILTER 함수가 그대로 이 standalone에서 있던 고급 필터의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는 거야. 엔터. 그지? 아, 요렇게 떨어져 버렸네. 아, 그러니까 논리식을 모르고 배열수식이라는 개념을 잘 모르면 365 아예 좋은 걸 줘도 못 써. 그러니까 논리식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365를 딱 주면 자신만만하게 사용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